안녕하십니까, 핫비입니다. 오늘 울버린을 잡기 위해 다시 돌아왔습니다. Go! Everyday 울버린. 과연 그는 울버린을 잡을 수 있을 것인가? 아이언맨보다 더 힘든 울버린입니다. 아, 미쳤어. 근데 울버린은 얼굴 보기가 힘들어. 울버린은 일단 영화나 만화에서 나왔던 것처럼 캐릭터 특성상 회복력이 강한 놈입니다. 다 주-, 거의 반 죽여놓은 다음에 잡아야 된다고 합니다. 아, 저 위핑우드에 나온다는데 위핑우드가 너무 넓어. 봐봐! 펌프 액션 산탄총이 완전 사기라니까. 과연 오늘 울버린 얼굴이나 볼 수 있으려나? 울버린 이 인싸 자식아, 춤추지마! 이 인싸 자식들아, 얼굴이라도 보자. 얼굴이라도. 야, 얼굴이라도 나와야 유튜브 각이 서지. <laughs> 진짜. 다리 쪽으로 한번 가봐야 되겠어요. 위핑우드에 울버린 나오면서 저 집이 완전 hot place가 됐어. 이 십장생들아, 형이 간다. 울버린 안 나오나? 어, 저, 저 뭐지? 아니네. 작살 맛 좀 봐라. 난 있잖아, 세상에서 반딧불이 제일 좋아. 어, 반딧불 천지다. 그나저나 어딨냐고. 울버린 싸우는 소리도 안 들려. 버리나 흠어. 아, 잘못 쐈어. 꼈어. 누가 있는지 보이지도 않아. 뭔가, 뭔가 일어나고 있어. 울버린 누가 쓰는 거라도 한번 보고 싶은데. 저 새끼 봐라. <laughs> 아! 아, 건축을 하면 내가 진다고. 씨, 깜짝이야. 뭔 몇 명이 같이 내리는 줄 알았어. 겁나 중국스럽다. <laughs> 버리나, 얼굴 좀 보여줘. 자니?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 어, 저 뭐야? 아씨, 울버린 줄 알았네. 야, 이 판 끝나면 검색을 해봐야 되겠다. 응, 괜찮아. 버틸 수는 있어. 나한테 약이 있으니까. <laughs> 안돼, 안돼. 어, 사, 이, 야! <laughs> 포트나이트 울버린 나오는 곳. 아니, 위핑우드에 나오는 건 맞나 보네. 아, 시간이 지나야 나오는 거야? 울버린을 향한 나의 마음은 무조건 무조건이야. 뭐 하는 거지? 아이고, 공들여서 짓고 계시는구만. 아이고, 미안합니다. 이런 부숴야 제맛이지. 와, 한 시간이 넘었는데 울버린을 한 번도 못 봤어. 잡는 건 둘째치고 울버린을 한 네다섯 번은 볼 줄 알았는데 지금. 야, 이번 판에도 못 보면 그냥 일단 끄고. 오, 울버린이다! 대박. 두근두근.
어, 오빠! 오빠! 보고 싶었어요. <laughs> 아! 오빠! 드디어 오빠를 보네. 와, 감동이다 진짜. 미쳤다. 미쳤다. 겁나 멋있어. 포기하려 했을 때 그가 나타났죠. 그리고 개새끼들도 나타났어요. 하, 잡지도 못할 거면서 날 왜 쏜 거야 저. 아, 그지 같은 놈 진짜. 강가에 나오긴 나오네. 아, 야, 이번 판을 마지막으로 하려고 했는데 그게 막판이라고 생각하니까 울버린이 나오네요. 와, 씨, 후진 지렸다. 내가 아까 본 데가 여기였는데 다행히 울버린이라도 보기라도 해가지고 막판에 유튜브 각이 나, 나왔어요. 잡기까지 하면 좋은데 우리 버린이가 수줍음이 많아요. 어, 잘 떨어졌냐? 오케이. 야, 이제 점점 실력 늘고 있죠. 깨깨깨깨깨깨깨. <laughs> 반딧불 멋있다는. 울버린 자체를 못 봤으면은 오늘 완전히 꽁친 거였는데 다행히 울버린을 봤어요. 가자, 마지막이다. 아, 울버린 보고 죽어야 돼. 나 건들지 마, 이 고인물 놈들아. 어, 울버 버린이, 아, 버린인 줄 알았네, 씨. 결국 울버린 못 봤죠. 아! <laughs> 아우! 뒤지게 생겼구만. 아! 죽었다. <laughs>